안녕하세요. 달빛아래 도담도담 속삭여주는 도담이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한 사람이 살았는데 결혼하고 늦게 얻은 귀한 아들 하나가 있었다. 놓으면 깨질세라 불면 꺼질세라 고이 고이 키운 아들이 무럭무럭 자라 일곱 살이 되니 앞으로 어찌 살 팔자인가 궁금해진 아버지는 점쟁이한테 가서 점을 쳐봤다. 어, 어떻소? 무탈하게 잘 산답니까? 엥, 이런 빌어먹을 사주팔자를 봤나? 빌어먹다니요. 사주가 그렇게 나쁘단 말이오? 한평생 남한테 가서 밥 빌어먹고 살 팔자요. 아이고, 이를 어찌한단 말이오. 바꿀 수는 없는 게요. 타고나길 그렇게 타고났는데 사람의 힘으로 어찌 바꾸겠소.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찌한단 말이냐. 아버지는 집에 돌아와 끙끙 앓아누웠다. 아버지, 무슨 일로 그러십니까? 진지까지 걸으시고. 글쎄, 점을 쳐보니 네가 평생 빌어먹을 팔자라고 하는데 내가 어찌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겠느냐. 그게 걱정이시라면 제가 집을 나가 팔자땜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안 된다. 집을 나가다니. 우리는 너 하나 보는 낙으로 사는데 네가 떠나면 어찌 산단 말이냐. 그래, 이대로 집을 나가면 정말 빌어먹고 살아야 하지 않느냐. 제가 팔자땜을 하고 돌아오는 것이 아버님 어머님이 평생 제 걱정을 하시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아들이 부득부득 졸라대니 아버지는 마지못해 허락했다. 그래, 네 말도 일리는 있구나. 대신 꼭 돌아와야 한다. 걱정 마시어요. 귀돌이는 부모님께 절하고 집을 나서서 곧장 점쟁이에게 향했다. 제가 평생 빌어먹을 팔자라고 하여 팔자땜을 하러 나서는 길입니다. 그러니 제게 가짜 사주팔자를 하나 써 주십시오. 반드시 큰 벼슬을 하고 부자가 되어 잘 살 팔자라고 써 주셔야 합니다. 점쟁이에게 가짜 사주를 받은 아들은 그것을 옷섭해 놓고 단단히 꿰맸다. 그렇게 길을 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던 귀돌이는 어느 마을 훈장님 댁에 머무르게 되었다. 마당도 쓸고 훈장님 잔심부름도 하면서 동냥글도 얻어배웠다. 훈장은 귀돌이의 하는 짓이 기특했다. 부지런하여 아침 일찍 일어나고 어려도 손끝이 야무져 맡은 일도 척척 해내었다. 게다가 곰살맞은 성격으로 부리는 하인들과도 잘 지냈다. 그러니 훈장님도 귀돌이를 예뻐하며 다른 아이들이 글을 배울 때 어깨너머로 같이 배우도록 해주었다. 그런데 훈장이 가만 보니 글 공부를 할 때도 일을 할 때도 귀돌이가 밤낮 옷섭을 꼭 쥐고 애지중지하는 게 아닌가.
얘야, 옷섭에 무엇이 들어있는 게냐? 그러나 아이는 웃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궁금해서 그러니 알려주련? 몇 번을 물어도 묵묵부답 말이 없으니 훈장은 더욱 궁금해졌다. 그래서 한날 귀돌이가 자는 사이에 살짝 옷섭을 뜯어보았다. 아니, 이게 웬 종이란 말인가? 가만 보니 사주팔자가 적혀 있었다. 기야, 기가 막히게 좋은 사주팔자렸다. 자고 있는 아이가 다시 보였다. 큰 벼슬에 큰 부자가 된다는 사주팔자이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었다. 그 이후부터 훈장은 귀돌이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 예전 귀돌이가 하던 잡일을 시키지도 않고 더 이상 하인이 아닌 글공부하는 학생으로 대했다. 가르칠 때도 제일 앞자리에 앉혀놓고 가르치고 밤이든 낮이든 시간이 나는 틈틈이 아이에게 글공부를 제대로 가르쳤다. 그러니 귀돌이는 자연히 더 잘 배우게 되고 얼마 뒤에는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을 정도였다. 이제 때가 되었다. 과거 시험을 치르러 다녀오너라. 네, 스승님. 여기 입고 갈 옷과 노잣돈이니 받아가거라. 감사합니다, 스승님. 그래, 비록 네가 어깨너머로 글을 배웠다 하나 결코 남에게 뒤지지 않는 실력이니 꼭 급제해서 돌아오너라. 훈장의 처사에 감동한 귀돌이가 꿇어앉아 절을 올릴 때 한양으로 갈 준비를 마친 시골 선비들도 모여와서 작별을 고하니 훈장은 여러 제자들을 불러 앉히고 엄하게 말했다. 너희들 듣거라. 귀돌이를 업수이 여기지 말고 함께 과거를 보고 오너라. 알겠느냐? 동네 선비들은 훈장의 앞이라 감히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예 하고 대답할 뿐이었다. 이튿날 여럿은 한양으로 떠났다. 그런데 귀돌이의 옷차림은 제일 못하였으나 문장만은 여럿 중에서 제일이었으므로 동네 선비들은 귀돌이를 시기하기 시작했다. 이럭저럭 여러 날을 걸어 하루는 해가 서산에 기울 무렵 한양에서 멀지 않은 한 주막에 들게 되었는데 저녁을 먹고 나자 귀돌이는 노독이 몰려와 골아 떨어지고 말았다. 그러자 동네 선비들은 주막집 주인을 불러다 분부하였다. 주인님, 내일 일찍이 아침밥을 지어오되 우리가 떠난 다음 저놈이 깨어나면 우리가 간 길을 알려주지 말고 다른 길을 알려주시오. 당부하고 나서 돈을 몇 닢 쥐어주니 주막집 주인은 영문도 모르고 그러마 하고 대답했다. 이튿날 아침에 귀돌이가 깨어나니 해가 중천이고 동행하던 선비들은 온데간데 없었다. 하여 급히 밥을 청해 먹고 주막집 주인에게 길을 물어 한양으로 간다는 게 첩첩한 심심산골로만 들어갔다. 며칠 동안 걷고 걷다가 하루는 기진맥진하여 고갯마루에 앉아 쉬노라니 어느새 밤이 되었다.
아니, 저 불빛은? 그래, 저 불빛을 찾아가 보자. 불빛이 도깨비라면 내 명이 다한 것이요. 인가라면 하늘에서 살피신 것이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힘을 내어 불빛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 보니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었다. 주인장, 계시오? 문을 두드리며 몇 번을 소리치자 안에서 인기척이 들리고 살며시 문이 열리는데 얼굴이 백옥 같고 복숭아 같은 연지부를 한 여인이었다. 양반집 규수가 틀림없어 보였다. 소인은 서당 공부를 마치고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는 길이온데 날이 저물어 하루 저녁 묵어 가려고 왔습니다. 이곳은 소녀의 별당이오나 손님을 밖에서 재울 수 없으니 어서 들어오시어요. 방에 들어서자 규수가 저녁상을 내왔다. 그 틈에 이리저리 방을 둘러보니 책꽂이에는 귀돌이가 여태껏 보지 못했던 책들이 꽂혀 있었다. 그대는 어느 집 교수이온데 이런 심심산중에 와서 고독하게 지내고 있는 게요? 소녀는 한양 김정승의 딸이옵니다. 원래 글 읽기가 소원이라 인가 드문 산중에다 별당을 짓고 삼 년째 글을 읽고 있나이다. 마침 저도 가져온 책을 다 읽고 집으로 돌아가려던 참이니 내일 저와 함께 떠나시겠습니까? 알겠소. 그리하리다. 그리하여 귀돌이는 규수를 따라 산길을 벗어나 한양으로 접어들어 과거가 끝날 때까지 김정승의 집에 묵게 되었다. 선비님, 이 방에 있는 책들을 다 읽으면 과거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맙소. 귀돌은 날이 새자부터 열심히 책을 읽는데 그의 총명으로 십여일 동안에 그 많은 책들을 다 읽었다. 선비님, 이젠 이 나라에 선비님을 따를 자가 없을 것입니다. 과거 보는 날이 되어서 과거장에 들어간 귀돌이는 별로 힘들이지 않게 일필휘지 문장을 써 놓았다. 타고난 총명함과 훈장님의 가르침에 더해 김정승 댁에서 지낸 열흘 동안 규수의 뒷바라지 덕이었다. 선비님, 과거를 잘 보셨나이까? 아씨님 덕분에 과거에 급제하였소이다. 귀돌이가 대답하자 규수는 기뻐하며 볼을 붉혔다. 단번에 과거에 급제한 데다 벼슬까지 얻어오니 서당에서는 경사가 났다. 그제야 훈장은 귀돌이에게 지난날 옷섭의 사주팔자를 몰래 본 일을 얘기했다. 하하, 훈장님, 사실은 그게 원래 제 사주팔자가 아니었고 가짜로 받아온 사주팔자입니다. 귀돌이는 훈장에게 집을 떠나게 된 사연을 이야기하며 자신의 사주팔자에 대해 얘기했다. 훈장은 귀돌이에게 속은 꼴이었으나 정말 가짜 사주팔자대로 벼슬을 하게 되었으니 뭐라 탓할 수도 없는지라 귀돌이의 영특함을 칭찬했다. 곧 말을 타고 풍악을 울리며 집으로 들어서니 귀돌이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니 얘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아버지, 어머니, 제가 팔자땜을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아들이 무사히 돌아온 것만도 감사한데 과거 급제에 벼슬까지 올랐다니, 게다가 혼인할 처자까지 얻었다니 부모님은 몇 날 며칠 큰 잔치를 열었다. 나중에 아들은 점점 더 벼슬이 높아졌고 큰 부자가 되었으니 가짜 사주가 진짜 사주가 되었다. 당신은 어찌하여 처음 본 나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주었던 것이오? 저는 사내처럼 책을 좋아하고 강직하니 여인으로서는 사주팔자가 사납다 하여 한양을 떠나 조용한 곳으로 들어가 책을 읽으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허, 혼자 많이 외로웠겠구려. 그래, 어떤 사주팔자가 나왔길래 사납다고 한 거요? 제가 평생 남의 밥을 빌어먹을 사내를 만나 평생 거지꼴로 산다 하였습니다. 그런 연유로 부모님은 저를 이 두메산골 깊숙한 곳으로 보내신 거지요. 그, 그래서? 그러나 서방님을 보고 알았습니다. 이분이 내 낭군님이 되실 분이란 걸. 그래서 서방님이 과거에 급제하시도록 물심양면 애쓰게 된 것입니다. 혹시 당신도 진짜 사주 대신 가짜 사주를 몸에 지니고 다녔소? 아닙니다. 허나 제 사주팔자 타령을 하며 순응하여 책을 멀리하고 여염집 처녀들처럼 바느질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산속에서 책을 더 가까이 하며 생각이 깊어지니 제 짝을 알아보는 지혜가 생기고 이렇게 연을 맺을 수 있었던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하하, 당신과 나는 천생연분인가 봅니다. 네, 어찌해서 그렇단 말씀입니까? 당신 사주에 나오는 남의 밥 빌어먹을 사내가 바로 나인가 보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